안녕하세요. 백 세까지 건강하게의 백세남입니다. 일 주차 운동을 모두 해내셨나요? 수고하셨습니다. 일 주차 운동을 통해 기본 동작과 의지를 한 단계 상승시키셨습니다. 이번엔 기본 과정 일 단계 이 주차입니다. 횟수와 세트의 변화가 있으니 잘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화요일입니다. 짐볼 단계와 근력 단계를 실시하게 됩니다. 약 사십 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될 것입니다. 운동 후 foam roll을 제외한 재생 단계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프로그램 내용 확인하겠습니다. 운동 방법은 영상 후반부에 간단하게 나옵니다. 보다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채널 재생 목록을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짐볼 단계입니다. 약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Lateral roll 양쪽 십 회, Russian twist 양쪽 십 회, plate crunch 십 회, lying opposite 양쪽 십 회, reverse crunch 십 회, bridging 십 회, hip crossover 양쪽 십 회를 실시합니다. 근력 단계입니다. 시간은 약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무게는 지난주보다 올려줍니다. 약 십이 알엠으로 이 세트씩 superset로 운동을 합니다. Superset란 한 운동을 하고 근육에 휴식을 줘야 하는데 쓰지 않은 다른 근육을 사용하게 함으로써 바로 운동을 통해 시간을 절약하게 하는 것입니다. 일, 이 번이 superset, 삼, 사 번이 superset, 오, 육, 칠, 팔 번이 superset가 됩니다. Superset를 총 이 세트씩 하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RM 숫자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운동 방법을 보겠습니다. 짐볼 단계입니다. Lateral roll 양쪽 십 회, Russian twist 양쪽 십 회, plate crunch 십 회, lying opposite 양쪽 십 회, reverse crunch 십 회, bridging 십 회, hip crossover 양쪽 십 회를 실시합니다. 근력 단계입니다. Alternate dumbbell bench press 십이 알엠, 짐볼 leg curl 십 회, 다시 alternate dumbbell bench press와 함께 일 세트씩 더합니다. One arm one leg dumbbell row 양쪽 십이 알엠, Split squat lunge 양쪽 십이 알엠, 다시 one arm one leg dumbbell row와 함께 일 세트씩 더합니다. 짐볼 푸시업 플러스 십 회 이상, Split dumbbell curl to press 양쪽 십이 알엠, Dumbbell pullover extension 십이 알엠. 짐 ball reach roll and lift 십 회. 다시 gym ball 푸시업부터 일 세트씩 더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 주차 수요일 운동 프로그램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백 세까지 건강하게 백세남이었습니다.